하는 블루피오라가 상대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이제 십 번 창조의 아침 마지막으로 출발대에 들어섭니다. 곧 출발합니다. 혼합 사 등급 천팔백 미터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전체 고른 출발 속에 사 번 매직 포션이 먼저 선두를 노리고 있습니다. 사 번 매직 포션과 장추열 기수 단독 선두를 노리고 바깥쪽에는 칠 번 정상제우스가 이 위권 따라 붙습니다. 안쪽에는 삼 번 블루피오라가 안쪽 삼 위로, 바깥쪽 팔 번 젠틀 야라가 사 위로 등장하는 가운데 안쪽에 이 번 새로운 빛깔과 일 번 펄포인트, 바깥쪽에는 오 번 럭키붐과 십일 번 아르고 공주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십 번 창조의 아침과 하위 그룹에는 구 번 찬이고 육 번 엠케이 모찌가 뒤쳐져 있는 가운데 사 번 매직 포션과 장추열 기수 단독 선두입니다. 일마신차 앞서 있고 칠 번 정상제우스가 바깥쪽에서 이 위권, 안쪽에 삼 번 블루피오라가 안쪽 삼 위로 따라갑니다. 바깥쪽 팔 번 젠틀야라가 바깥쪽에서 사 위에서 삼 위까지 노려나오면서 삼 번 블루피오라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뒷선에 이 번 새로운 빛깔과 십일 번 아르고 공주, 한가운데 오 번 럭키붐까지 중위권, 안쪽에서 일 번 펄포인트와 바깥쪽 십 번 창조의 아침, 육 번 엠케이 모찌와 구 번 찬이고가 하위 그룹 뒤쳐져 있습니다. 선두부터 최하위까지의 거리차 크지 않습니다. 한데 뭉친 채로 경주 천천히 이끌고 있는 사 번 매직 포션 일마신차 앞서 있고 칠 번 정상제우스가 이때 격차를 반마신차까지 좁혀내고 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젠틀야라와 안쪽에 삼 번 블루피오라, 오 번 럭키붐이 이때 사 위권까지 도약하고 있고 십일 번 아르고 공주, 십 번 창조의 아침, 안쪽에 이 번 새로운 빛깔이 여전히 중위권 유지하는 가운데 사 번 매직 포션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칠 번 정상제우스와 김용근 기수가 바깥쪽 옆에 나오면서 직선주로 두 마리 먼저 바라보고 있습니다. 안쪽 삼 번 블루피오라가 삼 위권, 바깥쪽에는 오 번 럭키붐이 도약하고 십 번 창조의 아침도 뒷심을 발휘하는 가운데 안쪽 선두 버텨내고 있는 사 번 매직 포션입니다. 사 번 매직 포션 장추열 기수와 함께 더욱더 격차를 벌려내면서 사 마신까지 벌려내는 사 번 매직 포션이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십 번 창조의 아침과 칠 번 정상제우스, 삼 번 블루피오라 세 마리의 이 위권 접전입니다. 사 번, 십 번, 안쪽에 삼 번 블루피오라까지. 이번 경주 초반 선행으로 마지막까지 버텨냈던 사 번 매직 포션이었습니다. 경주 초반부터 마지막까지 자신의 페이스대로 자신의 경주를 만들어갔던 사 번 매직 포션. 그 뒤 십 번 창조의 아침과 삼 번 블루피오라.